무기가 있었어.
안녕하십니까, 패스월드입니다.
안녕하세요, 휴지맛튀김입니다.
하이 말크 임수고염.
오늘 랜덤 무기 전쟁 할 건데요.
너 왜 다이아 인챈트된 괭이를 들고 있어? 뒤지고 싶지?
아니, 땅바닥에.
잠시만, 야, 이거 랜덤 무기가 두 개밖에 없는데.
나 땅바닥에 있어가지고.
그건 너 거야. 이제.
이거 내 거. 아, 뭔가 이상한데?
아이씨.
죽은 자 부활하러 가는 길이 뭐야, 이게?
뭐예요? 뭡니까 이거?
뭐, 여기 이상한 맵들이 많으니까.
아, 뭔 소린지 알겠다.
여기서 싸우라는.
저야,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뽑자, 한 개.
아니, 저는 땅바닥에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끼고 갈게요.
네?
땅바닥에 이상한 게 널브러져 있는데 먹어가지고.
아, 됐어요.
저 이거 끼고 갈게요.
죽으세요. 안 됩니다.
네? 그럼 상자가 두 개밖에 없는데요?
상자요?
네.
4개 있는데요?
어디요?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뭐.
한번 캐보셈.
네, 그러면 그것도 가져갑시다. 이상한 거. 자, 그럼 저 뒤질게요.
뭐 있죠? 저 안에 뭐 있죠?
네, 죽으세요.
먹지 마! 그거는 먹으면 안 돼!
자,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에서,
<laughs> 어이 깜짝아. 안 기모찌.
자, 아, 왜 죽으세요, 자꾸, 님들아.
아, 왜 나가냐고요!
아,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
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네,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가이, 가이.
저 위더, 왼쪽 거 뽑겠습니다. 아, 오른쪽 거 뽑겠습니다.
뭔가 예감이 좋을 것 같은데.
뭐 나왔어요?
아, 졌다.
오고.
수고.
야, 가위가위보 해. 괜찮아. 아, 가져가지 말고 가위가위보 해.
안 가져갔어.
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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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네, 나 이거. 야, 여기 상자, 야!
뭐 없어.
여기가 없어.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 큰일 났어.
없다고.
이거 누가 가져갔지?
그건 내가.
어? 왜 가져갔지?
이거 두 개 다 가져간 거야.
아니.
아니.
맞는데?
응?
원래 왜 랜덤 무기 전쟁 위던 두 개인데?
그래?
아, 위더 머리 끼고 싶은데, 버전이.
자, 우리 먼저 내려가자. 이제 우리 먼저 내려가자.
그래요.
거기에서 뭐 떨어지다가 이상한 거 먹으면은
야, 진우, 나는 뭐 해? 나 이거 가져가?
아무거나 하나 골라.
낙대.
아무거나 하나 골라.
낙대만 이상한 거 막
아, 진우 이거 쓰레기지?
내려와. 야, 날카로움이랑 화염이랑 약탈 붙어있네.
좋은 거야.
좋은 거예요. 이거 언제 시작하려고요?
땅바닥에 그 떨어져 있는 거 먹지 마.
안 먹어요.
왜 먹냐?
떨어졌나?
응.
이거 언제 시작합니까?
아, 저 일단은
근데 고기는 진심.
고기는 먹어도 돼.
아, 저거 내 고기인데.
나 고기 한 개도 없는데요.
저기요?
응, 내 고기 64개.
저 고기 한 개도 없는데요.
잘 돌아.
저기요?
예?
응?
저 있어요, 저 있어요.
고기가 없어요.
따라오세요.
아, 저기 있구나.
네.
저는 먼저 도망, 아, 저는 먼저.
동맹 같은 거 없죠?
네? 네.
동맹 같은 거 없죠?
아, 있어야지 재밌죠, 진우님.
아, 없다 해, 없다 해. 괜찮아, 나 이 살인자 redstone 무기가 있어.
괜찮아, 나는 이 죽대가 있어.
겁나. 네, 능력 뭔데?
날카로움이 화염이랑,
날카로움 1?
몰라? 뭐지, 진우야?
2.
2?
응.
수고하세요. 저 날카 이거 5예요.
잠깐만요.
화염 1도 붙어있어요.
아!
한 방이에요.
응? 왜 고기가 먹어졌지? 저 고기였지.
뭐야?
누가 죽였지?
저 언제 시작할래요? 근데?
파밍 가죠.
파밍 뭐 개꿀. 파밍 못 되는지. 아, 빨리 시작합시다.
알아요.
아, 렉이 좀 걸린다.
파밍을 왜 해요?
네, 시작하죠, 이제.
저 렉 안 걸려요. 시작. 어디 계세요? 시프트 누르지. <laughs> 존나 꿀잼이겠네. 이거 1편 1편 나눠서 찍어야겠다. 오래 걸리겠다. 이상한 지하도로 같은 데 있는데 여기 상자 같은 거 보이면 그런 거 먹어도 되죠?
네.
근데 상자가
뭔가 좋은 거 먹을 거.
없어요. 상자가 없어요. 있으면 저도
오, 스테이크 5개.
보는 사람들은 렉이 걸릴 수도 있는데 저는
내가 렉 걸리는.
왜 여기 왜 안 들어가죠? 신기하다.
아, 맞다. 그리고 죽으면은 아까 맨 처음에 있었던 장소 있잖아요.
네.
거기에 뭐 죽은 자의 뭐 어디였지? 거기 가는 길이 있어요.
진짜요?
거기로 가시면 됩니다.
혼자는 관전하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상자 그런 거 없는 것 같고
근데 저 아까 가는 길에 상자 하나 봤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상자 안에 네.
아무것도 없었어요. 저도 봤어요. 제가 먼저 봤어요. 어?
어?
아, 이건 진짜 무효다.
왜?
나 세상 밖으로 갑자기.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든 죽든 무조건 죽으면 게임 오버입니다.
네, 깜짝입니다. 이건 뭐야? 여기가 죽은 자의 그거요?
네.
죽은 자는 그거 뭐 상자에 뭐 들어요?
괜찮아요. 어쨌든 저희 할 바가 아니니까 저희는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헌터가 되도록 하죠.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리겠어.
애들 어딨어? 빨리 오거라, 얘들아. 이 엉아의 먹잇감이 되어라. 나 지금 양도 한 방이야. 쩔어. 이 날카로움.
아,
Redstone 같은 거 쩔어. 겁나 세. Redstone에 근데 인챈트를 말 좀 합시다, 저.
아니 지금 말할 분위기가 아니에요.
아니, 난이도 좀 올립시다.
진짜요?
쉬움.
네.
그럼 그건 왜 있겠어요? 으아, 갇혔다.
민준이가 헌터고 우리가 시민 같아. 우리가 동물 같아.
뭔 소린지. 네, 랜덤
우리만 계속 민준이만 피하고 다녀. <laughs> 날카로운 5를 끼고 있는데 당연히 지금.
사람도 있어요. 이거 아무 이 사람들은 거의 한 방이에요.
아, 저는 지금 무기가 너무 쓰레기가요.
저도 어떻게
뭐요? 아, 근데 왜 갑옷에 인챈트를 시켜놔가지고 지금.
가봉이요? 그 마그마 크림도 세지 않아?
저도 보호삼이에요.
근데 저도 보고 3인데요.
근데 전 무기가 없어요. 어서 오거라. 근데 애들이 없어.
이거 뭐지? 오, 뭐야? 뭐야, 이거 죽으래.
왜? 민지 만났어?
시프트 누르고 있을 계시고.
오, Creeper!
어?
오, Creeper!
어? 이름 보인다. 누구냐? 아, 진우구나. 아닌가? 갑자기 이름표가 사라졌어.
아, 민준이가! <laughs>
<laughs> 왜 죽였어?
아니, 갑자기 이름표가 사라졌어.
어?
어? 저기.
<laughs> 아, 뭐 나중에
안 돼!
죽었어?
한방
아, 나는 일로 가야 되겠다.
마그마 이거 좋지 않아? 화염이네. 나 그럼 이렇게 해야겠다. 마그마 크림 이걸로 한 대 때리고 화염 붙여놓고.
와, 뭐야, 이거?
나 이거 다 한 방이야. 살인자 이거.
어? 어? 뭐, 저 부활하러 갔는데, 부활하는 곳으로 가는 상자가 있거든요?
여기나 가고 있어. <coughs>
거기서 깠는데, 다이아몬드 벽돌폰? 날카로움이 지금 이상한 거 막 계속 붙어있고, 밀치기도 붙어있어요.
근데 그걸
죽은 자의 도시로 가니까 죽었네.
뭐지? 왜 아이템이 떨어졌지?
아!
제가 죽은 거야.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린다.
차는 어디 있어?
뭐 있어.
싸우자.
아!
내 지금.
아니지, 니가 이길 수 있지. 니한테는 그 강력한 그 도끼가 있잖아.
저 렉이 걸려서 못하겠는데.
근데 죽창이야.
어?
저 나갈까요? 저 그냥 여기서 대기하겠어요.
당신 맵인데 당신이 왜 나갑니까? 차는 어디 있지? 아이템들이 저렇게 떨어지는 죽었나? 야, 인천 투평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아, 난 경험치 뿌리고 다녀요. 농담이고. 아, 빨리 진짜 마크 어디냐? 마크님 어디 있어? 있어요. 마크님?
아, 두 분 알아서 잘하세요. 저는 이번 판은 렉 때문에 못 해먹겠어요.
마크님? 어디 계신가요, 마크님? 마크 어디 있지, 마크님?
아, 저는 부금이나. 맞다, 내가 나가면 안 되지.
마크님 어디 계신가요? 왜 돼지가 가만히 있어?
빠르게 나가가지고, 빠르게 들어가서, 빠르게 내가지고.
렉이 왜 이렇게? 마크님? 어디 계신가요, 마크님? 왜 제 화면을 보시는가요, 마크님?
제 근처에 있는지 보려고요.
근처에 있습니까? 없어요? 없다니. 엔더맨 까석이네.
아이고, 잠깐만.
엔더맨 까석이네. 이제 엔더맨도 안 무서워요, 저는. 엔더맨도 이제 뭐야, 엔더맨 왜 안 죽어? 엔더맨 이제 3번 컷이네.
응?
씨, 뭐이 따서가. 렉 걸려서 좀비한테 막 불 붙여. 저기요, 이게 무슨 렉인가요, 진우씨? 맵 주인 진우씨.
저도 모르겠습니다.
휴지맛튀김님. 맵 주인 휴지맛튀김님. 이게 무슨 일인가? 왜 좀비가 저기 안에 들어가지고 놀고 있죠? 좀비가 저보다 빨라요. 말이 됩니까?
이게 좀비가 돌연변이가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니, 이 렉이 얼마나 심하길래.
이로 말을 못한.
말크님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나오세요.
1대1로 무조건 한 명만 죽이면 끝나요, 게임.
그래요?
네.
진작에 말하시지.
그러면은 100% 말크님 이기겠지.
이거 안 끝나요.
아,
2편까지 찍기 싫어요.
님 어디 계시?
아, 12분 됐군.
전 몰라요. 저 죽을까요?
아니요.
예. 저 죽을게요, 그냥.
좀비가 막 벌판에 널렸네. 아, 잠깐만.
어디 계세요, 말크님? 말크님 죽으세요. 죽어도 아이템 안 없어지더라고요.
어, 저기 있다.
승부합시다.
한 대 컷이다, 한 대 컷이다, 찬님. 한 대 컷, 한 대 컷, 한 대 컷.
난 300도 아닌데.
아파요?
아니요.
응?
게임 끝.
게임 끝. 저도 죽을게요.
엔딩은 둘이서 하세요. 저는 렉 때문에.
거미야. 거미야, 나 좀 죽여줘. 거미야. 거미야.
또다시 보호를.
거미야. 좀 죽여줄라고. 거미야. 좀 죽여줘. 오.
진짜 가끔.
아, 렉 걸려, 렉 걸려. 아, 뭐야.
아이템 다 사라져. 아까 전에 안 사라졌는데. 아이템 사라진 관계로. 선생님 어디 계세요?
그래서 죽은 자의 고산지대.
그래요? 아세요?
거기서 엔딩 하세요.
빨리 오세요, 여기. 오세요, 빨리. 거미줄을 피해서 오세요. 저 creeper 머리 밟고 클로징 할게요. Creeper를 머리 밟고 클로징하는 옆에 있는 마크. 빨리 오세요.
멀리 있는 휴지맛튀김.
빨리 오세요.
아이고, 불쌍해라.
빨리 오세요.
근데 나 스켈레톤 머리 위에 올라가.
뭐야, 이건!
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안 돼, 나는 안 돼, 안 돼, 안 돼!
휴지맛 튀김도 보여줄게요. 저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laughs> 여기 있어요.